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정부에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시급이 4만원이나 되는 일이 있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국학진흥원에서 지원하는 일인데요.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그럼 정부에서 지원하는 시급이 4만원이나 되는 그런 일이 어떤 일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름다운 이야기 할머니 사업이라는 제도인데요. 아름다운 이야기 할머니 사업은 소정의 교육을 마친 여성 어르신들이 유아교육기관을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유아들에게 우리 옛 이야기와 선현들의 미담을 들려주는 사업입니다. 이를 통해 유아들은 인성이 반듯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고 나아가 우리 사회의 세대 간 소통을 증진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데요. 그럼 누구나 다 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 이야기 할머니로서의 자애로운 품성과 어른으로서의 경륜을 갖추었고 미래 세대의 인성 함양에 대한 소명의식을 가진 분을 우선 선발하는데요. 자격 요건을 살펴보면 지원 당시 기준으로 만 56세에서 만 74세 사이의 여성 어르신으로 대한민국 국적자 또는 재외국민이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건강한 언어 구사 능력을 갖추신 분으로 건강상태가 양호하신 분으로서 교육과정 수료 후에 현장활동이 가능한 분이면 참여가 가능한데요. 활동 영역은 유치원 구분 중 국공립 유치원과 사립 유치원 중 하나에 속하는 유아교육기관 또는 어린이집의 종류 중에 국공립 어린이집, 사회복지법인 어린이집, 법인 단체 등 어린이집, 민간 어린이집 중 하나에 속하는 유아교육기관 또는 가정 어린이집을 제외하고 5세에서 7세의 유아들로 구성된 학급이 운영되는 기관 등에 파견 신청하셔서 활동을 하시는데요. 연간 26주 수업으로 진행되고 매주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면 됩니다. 선발이 되고 나면 매년 4월부터 12월까지 연간 26주 동안 유아교육기관에서 활동하며 연간 활동 계획에 따라서 선정된 이야기를 유아들에게 구현하게 되는데요. 지원 서류를 살펴보면 지원서 한 부와 자기소개서 한 부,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 한 부, 주민등록 등초본 한 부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지원서 접수 기간 및 방법을 살펴보면 기간은 매년 1월에서 2월에 접수를 하는데 현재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면 1월 18일경에 2021년도 선발 일정이 공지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잘 체크해 두셨다가 확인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신청 방법은 우편 접수를 하시면 되는데요. 접수처는 경상북도 안동시 도산면 퇴계로 1997 한국국학진흥원 이야기할머니사업단 신규선발 담당자 앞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해당 주소는 아래 메모란에 메모해 둘게요. 그럼 오늘은 정부에서 지원하는 시급이 4만원이나 되는 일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56세 이상 여성 어르신들 중 사회활동이 가능하신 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좋은 이야기를 들려주며 활기찬 노후를 준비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